레슬리 뉴비긴 선교사님은 복음, 교회 문화가 잘 어우러져야 한다고 설명합니다. 복음의 중심을 두고 특정한 시대와 그 지역의 문화에 맞게 교회를 세워가는 것입니다. 복음이 무시되면 앙꼬 없는 찐빵처럼 예수님이 없는 신앙이 되고, 문화가 무시되면 세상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그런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팀 켈러 목사님은 문화적 인식의 부족은 왜곡된 신앙으로 우리를 이끈다고 하였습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곳의 문화를 알아야 합니다. 레이디 가가의 노래나 영화 노아가 우리의 신앙을 잡아먹을 듯 두려워하며 거칠게 비난하기 위함도 아니고, 아무 문제의식 없이 그러한 것들을 즐기기 위함도 아닙니다. 둘 다 이 문화에 대한 소극적 자세입니다. 주도적으로 복음적 문화를 경작하기 위해 문화를 알아야 합니다. 우리는 이제 한국도 선교지로 이해하고 선교사님들처럼 이 문화를 공부하며 그에 걸맞는 접근법을 고민하는 선교적인 크리스찬이 되어야 합니다. 오늘도 변화하는 문화 속에서 살아가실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. 복음을 부끄러워하거나 타협하지 마시고 이 문화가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복음을 전할 뿐만 아니라 복음으로부터 기인하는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는 선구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.